자, 전기기술사 시험. 이거 그냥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 문제들 속에 숨어있는 진짜 핵심 원리들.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진짜 이해하는 시간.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첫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220V 전원에 100W짜리 전구랑 200W짜리 전구를 직렬로 연결했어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밝을까요? 상식적으로는 당연히 200W 같죠? 근데 답은 아주 의외일 수 있습니다. 이 질문 안에 오늘 우리가 파헤칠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럼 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러 가기 전에요. 먼저 기본기부터 다져야겠죠. 모든 전기 현상을 지배하는 가장 근본적인 법칙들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패러데이 법칙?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엄청 간단해요. 넣은 만큼 나온다. 딱 이겁니다. 전기를 많이 흘려보내면 당연히 화학 반응도 많이 일어나서 물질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아주 직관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요. 석출되는 양은 그냥 전기량에만 비례하는 게 아니라 그 물질 고유의 성질인 화학당량에도 비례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전기량과 화학당량, 이것만 딱 기억하면 관련 문제는 뭐 그냥 거저 먹는 거죠.
자, 이번엔 전기자기학의 양대 산맥, 쿨롱의 법칙과 비오사바르 법칙입니다. 이 둘은 꼭 형제 같아요. 쿨롱의 법칙은 가만히 멈춰있는 전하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다루고요. 비오사바르 법칙은 그 전하가 움직여서 전류가 됐을 때 그때 생기는 자기장을 다루는 거죠. 정지냐 운동이냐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 복잡해 보이는 법칙들이 시험 문제 공식이랑 그냥 똑같다는 거예요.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한다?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을 계산한다? 네, 바로 이 법칙들이 그 문제의 열쇠, 아니 그냥 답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그 대단한 법칙들이 실제 전기회로 안에서는 어떻게 써먹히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보죠.
자, 드디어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100W랑 200W, 뭐가 더 밝냐? 이걸 풀려면 제일 먼저 뭘 알아야 할까요? 바로 저항입니다. 보통 와트수가 높으면 더 셀 것 같지만 공식을 보세요. R은 V제곱을 P로 나눈 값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220V에서는 오히려 와트수가 낮은 100W 전구의 저항이 훨씬 더 높다는 사실, 이게 반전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집니다. 직렬 연결에서는 두 전구에 흐르는 전류 I가 똑같죠? 이때 전력, 즉 밝기는 I제곱 곱하기 R 공식으로 계산되잖아요? 전류는 똑같으니까 결국 저항 R이 더 큰 놈이 이기는 겁니다. 누구였죠? 맞아요. 100W 전구.
그래서 100와트 전구가 훨씬 더 밝게 빛나는 거죠. 와, 이거 진짜 재밌지 않나요? 시정수. 말이 좀 어려운데요. 그냥 회로의 반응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위치를 딱 켰을 때 전류가 얼마나 빨리 제자리를 찾아가나 이걸 나타내는 시간이죠. 공식은 아주 심플해요. L을 R로 나눈 값, 타우는 R분의 L. 끝.
삼상교류하면 Y결선, 델타 결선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알아야죠. 자, 표를 보세요. 헷갈리기 쉬운데 이렇게 외우세요. Y는 모양이 길쭉하죠? 그래서 전압의 루트 3배 차이가 나고 전류는 같아요. 델타는 삼각형으로 닫혀있죠? 그래서 전압이 같고 전류의 루트 3배 차이가 납니다. 이 그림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절대 안 헷갈립니다.
자, 직류 회로의 기본기는 이제 좀 다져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레벨을 한 단계 올려볼까요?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재밌는 교류 회로의 세계로 한번 풍덩 빠져보겠습니다. 무효전력. 이름만 들어도 뭔가 쓸모없어 보이죠? 맞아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이걸 맥주 거품에 비유하거든요. 잔은 가득 채우는데 마실 수는 없는 거품. 회로에서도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는 차지하는데 정작 일은 안 하는 녀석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무효전력입니다. 그리고 계산은 VI sin 세타. 이 sin 세타가 바로 거품의 비율이라고 생각하면 쉽겠죠?
왜곡률. 이것도 말이 어려운데 그냥 찌그러짐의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완벽하고 예쁜 파형이 뭐죠? 바로 사인파, 정현파죠. 그럼 이 완벽한 파형은 찌그러진 게 있을까요? 전혀 없죠. 그러니까 왜곡률은 볼 것도 없이 그냥 0입니다. 계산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자, 공진! 이건 진짜 교류 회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마치 마법 같아요. 회로 안에서 서로 으르렁대던 코일 L과 커패시터 C가 어느 순간 갑자기 힘이 똑같아져서 서로의 존재를 그냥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럼 회로에는 방해꾼이 하나도 없이 순수한 저항 R만 남게 되죠. 이때 전류는 임피던스고 뭐고 다 필요 없이 그냥 V 나누기 R, 회로가 최고로 단순해지는 마법의 순간입니다.
자, 이제 회로에서 잠시 눈을 돌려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모든 것을 움직이는 힘, 바로 자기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물질들이 이 자기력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캐보죠.
히스테리시스 곡선. 와, 그래프만 봐도 머리가 아프죠? 근데 별거 아닙니다. 이건 그냥 재료의 자기적인 고집을 보여주는 거예요. 가로축은 우리가 외부에서 야, 자석이 되어라 하고 밀어붙이는 힘 H고요. 세로축은 네 하고 재료가 얼마나 자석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 B입니다.
이 곡선 모양을 보면 이 녀석이 한번 자석이 되면 잘 안 변하는 놈인지 금방 까먹는 놈인지 성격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세상의 모든 물질은 자석의 딱 세 가지 중 하나의 반응을 보입니다. 첫째, 미친 듯이 달려들어 착 붙는 애들. 얘네가 강자성체고요. 둘째, 뭐 나쁘지 않네 하면서 살짝 끌려오는 애들, 상자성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리가 하면서 오히려 살짝 밀어내는 특이한 애들이 있어요. 얘네가 바로 반자성체입니다. 밀어낸다는 게 포인트죠. 자기 파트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공식은 그냥 머리에 새겨야 합니다. 첫째, 기자력. 자기를 일으키는 힘이죠. 이건 그냥 코일을 몇 번 감았냐? N 곱하기 전류 I. F는 NI. 너무 쉽죠? 둘째, 코일에 저장되는 에너지. 이건 2분의 1 LI 제곱. 이 두 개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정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딱딱한 원리들이 우리 생활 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기술로 변신하는지 그 마법 같은 순간을 직접 확인해 보시죠. 펠티의 효과. 이거 진짜 신기합니다. 그냥 서로 다른 금속 두 개를 붙여놓고 전기를 흘렸을 뿐인데 한쪽은 막 뜨거워지고 반대쪽은 차가워지는 거예요. 막 얼음도 얼릴 수 있어요. 컴프레서 같은 시끄러운 부품 없이요. 이게 어디 쓰이냐고요? 여러분 차에 있는 냉온 컵홀더나 화장품 냉장고, 바로 그 원리입니다. 전기가 직접 냉각을 만들어내는 거죠.
결국 시험은요, 이 공식 외웠니? 를 묻는 게 아니에요. 이 원리 이해했니? 를 묻는 거죠. 왜 이런 공식이 나왔는지 그 근본 원리를 꿰뚫고 나면 수많은 공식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리를 지배하는 자가 시험을 지배하는 법이죠.
자, 오늘 어떠셨나요? 여러 원리들이 어떻게 문제로 이어지는지 보셨죠? 이제 이 눈으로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 손에 들린 스마트폰, 매일 보는 TV, 이 수많은 전기 장치들 중에 아, 저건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거지? 하고 가장 궁금해지는 게 뭔가요? 바로 그 호기심이 여러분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겁니다.